휴가 없이 떠나는 어느 완벽한 세계 일주에 관하여. 이 책에는 책 속에서 거닐고 대화하고 책과 현실을 오가며 여행을 떠나지 않고도 세계의 곳곳을 돌아보는 여행책입니다. 여행 작가가 된 저자는 글을 쓰기 위한 여행에 허전함을 느끼고 어느 날 우연찮게 책으로 하는 여행을 시작했습니다. 그는 낯선 길을 걸으며 다른 세상을 만나듯 책으로 사색하고 꿈꾸며 다른 삶들을 만났습니다. 책에서는 도대체 불가능할 것 같은 온갖 여정들이 가능했습니다. 그에게 책과 여행은 다른 세상을 만나고 다른 삶을 인정하며 내가 되고 싶은 존재에 근접해가는 방법이었습니다. 도시 한가운데서 마음이 헛헛해질 때 자연을 거닐며 시간의 점이 될 순간을 만나 그의 말대로 내가 간직하고 살 풍경을 떠올려 본다. 그게 나를 고요함과 아름다움으로 감동시키고 사색으로 인도할 것이기 때문이다. 일반인 홍혜명 씨는 책 여행책을 읽고 인상적인 곳으로 여행하시길 바란다는 마음을 담아 이 책을 추천했는데요. 여러분도 여행이 너무 어려운데 쉽게 여행을 하고 싶다면 책 여행책으로 여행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?